장인수 기자가 윤석열 장모 최 씨를 둘러싼 새로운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장모 최 씨와 친분 있는 사람은 이상하게도 검찰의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덮여왔다. 장모 최 씨에게는 내연남 김 씨가 있었는데 추모공원 사업을 하면서 피해를 입었던 노덕봉 씨 사건에서도 이 사람이 등장하더라. 노덕봉 씨는 신한저축은행 등에서 돈을 빌렸는데 돈을 갚지 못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경영권을 신한저축은행과 건설사 등에 빼앗깁니다. 그 상환 과정 속에서 억울함이 있었던 노덕봉 씨는 자신의 건을 처리해달라고 이 장모 최 씨와 내연남 김 씨를 우군으로 끌어들입니다. 사위가 검사니까 힘을 써달라고 부탁한 거죠. 그래서 노덕봉 씨는 내연남 김 씨를 자기 회사의 공동대표로 올립니다. 해결 부탁의 대가인 거죠. 그런데 오히려 김 씨가 노덕봉 씨를 쫓아냅니다. 해임시킵니다. 그 해임 과정을 보면 이사회를 열어서 이사회 결의로 해임하게 되는데 그 해임의 근거가 되었던 이사회 회의록이 위조가 됩니다. 그 회의록에는 이사들이 직접 그 장소에 나와서 서명하고 도장을 찍은 것으로 되어 있는데 알아보니까 그날 이사들이 그 자리에 참석을 안 했다는 겁니다. 장인수 기자도 이것을 확인했는데 실제 이 이사회에 참석하지 않은 이사들이 무려 네 명이나 되었고 어떤 한 명은 그날 캄보디아에 있었다. 출입국 기록도 확인해봤다. 따라서 노덕봉 씨는 잊지도 않았던 이사회 결의로 해임된 것입니다. 이것을 노덕봉 씨는 검찰에 고발합니다. 수사 단계에서 그 회의록을 만든 법무사가 이사들의 막도장을 만들어서 위조한 것이 드러납니다. 하지만 검찰은 이 건을 불기소 처리합니다. 어이없게도, 정말 어이없게도 실제 검찰의 불기소 처리 이유서에는 법무사의 위조를 인정하면서도 불기소 처리한다고 적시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장인수 기자가 확인했다. 그리고 장인수 기자는 이 내연남 김씨가 등장하는 사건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더 있다고 하면서 이 얘기를 꺼냈습니다. 어떤 사람이 돈을 빌려줬다가 수억 원을 떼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내연남 김씨에게 그것을 부탁합니다. 그러니까 떼인 돈을 받아달라고 부탁합니다. 이 내연남 김씨는 일단 뭐 착수금 쪽, 또 로비 자금이 좀 필요하다는 이유로 거금 일억 원을 선불로 받습니다.
그러면 떼인 돈 수억 원을 받아줄게. 이렇게 된 거죠. 하지만 실제 떼인 돈을 받아내지 못합니다. 김 씨에게 부탁했던 사람은 검찰에 이를 고발하지만 당연히 무혐의 처리됩니다. 자, 이렇게 장모 내연남 김 씨는 사문서 위조를 해서 누군가의 경영권을 빼앗고 사기를 쳐서 돈을 해먹어도 사법 처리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장모의 내연남이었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장인수 기자는 장모와 친하면 처벌받지 않는다는 또 하나의 사례로 신한저축은행 관련 추가 취재 내용을 말해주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신한저축은행은 장모 최 씨가 잔고증명서를 위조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를 입혔음에도 불구하고 장모를 고발하지 않았던 곳입니다. 자, 장모 최 씨는 도촌동 땅 사업 당시 신한저축은행으로부터 사십팔억 원을 빌립니다. 그런데 그 대출 방식이 기가 막히다는 거죠. 신한저축은행은 오십억 원짜리 마이너스 통장으로 최 씨에게 그것을 빌려줍니다. 일반인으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을 마이너스 통장으로 대출해줍니다. 대단합니다. 여기서 최 씨는 사십팔억 원을 인출하는데 그것을 또 갚지 않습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신한저축은행은 자신의 돈을 갚으라고 자신의 돈을 다시 최 씨에게 빌려줍니다. 말이 안 되죠. 근데 <laughs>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장인수 기자가 확인했어요. 채권 추심을 하기는커녕 갚을 돈을 안 갚으니까 갚을 돈을 또다시 빌려줬습니다. <laughs> 물론 상환 기간을 훨씬 지나서 돈을 갚긴 했는데 굉장한 특혜를 누린 것이죠. 이러니 장모 최 씨에게 신한저축은행은 사금고라는 얘기가 딱 들어맞는 겁니다. 그러면서 신한저축은행은 굉장히 많은 불법 사건에 등장하고 검찰 수사를 받는데도 단 한 번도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자, 장모 최 씨에게 어떤 저축은행은 마음껏 가져가세요! 이렇게 사금고처럼 굴었습니다. 또 그를 아는 사업가들, 채권자들은 그에게 부탁했습니다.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여기에 장모 최 씨는 오히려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의 가진 것을 빼앗았습니다. 하, 왜? 확실하게 뒤를 봐주는 사위 윤석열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 저 최은순 뒤에 있는 저 사위, 아, 확실하대. 부탁해보자. 하지만 부탁하고 같이 사업한 사람은 죄다 패가망신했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히죠. 자, 오늘 이렇게 기가 막힌 얘기를 추가적으로 엠비씨 장인수 기자가 취재해서 풀어놨습니다. 다음 뉴스.
검사 술접대 자리에 참석했던 현직 검사들의 사무실이 압수수색되었습니다. 검사 비위 의혹 사건을 수사 중인 서울 남부지검은 어제 현직 검사 두 명의 사무실을 동시에 압수수색했었습니다. 금융위에 파견 중이었던 A검사의 사무실과 수도권의 한 지방검찰청에 일하는 B검사의 사무실에서 컴퓨터 파일과 서류 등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봉현은 두 번째 입장문에서 술접대 받은 검사들이 사 년 전 대우조선해양 수사팀에서 근무했던 동료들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대검의 중수부 폐지 이후 검찰의 부패범죄 특별수사단에서 함께 일한 것으로 알려졌었습니다. 이들은 나이엽 검사, 김용식 검사로 보여집니다. 이어서 수사팀은 술접대가 이뤄진 것으로 지목된 서울 강남의 룸사롱 포에버, 그것도 압수수색을 오늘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 흐름을 보면 김봉현의 진술대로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압수수색 당하기도 했던 검사들 중에 한 명이 어, 미국 연수원으로 간다고 들었다, 이런 내용을 입장문에 진술했었는데, 그래서 엠비씨가 확인해 보니까 실제 그, 그는 미국 연수를 갔다 온 검사였다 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내용까지 맞아 들어가고 있는 것을 보면 김봉현의 전체 입장문의 그 내용의 신뢰도가 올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김봉현은 오늘 조사에서 검사 술접대 날짜를 밝혀주겠다, 특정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김봉현은 적극적으로 자기 아는 얘기를 얘기하고, 또 수사팀 입장에서는 김봉현의 말이 신뢰가 되고 아주